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날씨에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알기 쉬운 재료 열처리 Q&A 대하 출판을 번째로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이번에는 횡관통구멍 축의 고주파 담금질이라는 제목이고요. 질문을 보시면 재질인 탄소강 45C고요. 횡관통 구멍 있는 축을 고주파 담금질을 하였더니 구멍이 있는 곳으로부터 종 세로 균열이 발생되었다는 거죠. 원인과 대책을 부탁드립니다. 되겠습니다. 답변을 보시면 구멍이 가공되어 있는 축의 고주파 담금질에서, 고주파 담금질은 표면만 담금질하는 거죠. 침탄 아니고 그냥 가열만 해가지고 고주파로 담금질, 가열하고 담금질 바로 순행하는 거죠. 구멍이 가공되어 있는 곳으로부터 담금질 균열을 일으키는 일이 자주 있는데 드문 일은 아닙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그 이유는 구멍 부분이 늦게 담금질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담금질 균열은 늦게 담금질이 이루어진 부분에서 발생됩니다. 구멍 바깥쪽이 먼저 담금질되고 구멍 쪽이 늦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담금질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담금질 균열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담금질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구멍에 구리죠. 구리 파이프나 핀을 삽입하여 담금질이 빠르게 이루어지도록. 왜? 구리가 열전도율이 좋다 보니까요. 그래서 옛날에 크랭크 샤프트를 고주파 담금질 할 때 기름 구멍에 동에 핀을 삽입, 매몰하여 담금질을 하였습니다. 이것은 구멍부의 담금질 균열을 방지하는 묘수였다. 이렇게 저자께서 사례를 이제 얘기했네요. 또는 구멍에 점토나 석면을 매입하여 담금질이 아예 이루어지지 않도록, 열전도율이 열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여도 담금질 균열을 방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소극적인 담금질 균열 방지법이기 때문에 역시 동 핀의 삽입이 좋을 것입니다. 또 물 담금질이 아닌 폴리머 담금질 액을 한 7에 10% 집어넣은 폴리머 담금질 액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이때 구멍의 주위를 가볍게 면치 R가공, 기역자로 놔주지 않고 R가공, 라운드 가공해서 하면 균열을 좀 방지할 수 있다, 그런 얘기 되겠네요. 네, 감사합니다.